안녕하세요. 집산나 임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서울시 신림동에 있는 신축빌라 현장 나와 있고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남향으로 된 귀한 테라스가 있다고 해서 나와 있습니다. 특히나 방 3개가 다 3m 이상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좋은 것 같고요. 자, 그러면은 내부 들어와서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내부 들어왔습니다. 현관은 약간 좀 길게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3칸, 거울이 달려 있어서 나가시기 전에 스타일링 체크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되어 있습니다. 자, 단열과 소음 차단에도 효과적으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집안 내부가 보이지 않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고객님들이 좋아하실 만한 포인트 중 하나인 것 같아요. 제가 여기를 먼저 한번 둘러봤는데요. 자, 중간 방들이 다 3m 이상이 넘습니다. 서울치고는 굉장히 큰 사이즈로 나와 있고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남향으로 테라스가 나와 있기 때문에 귀한 테라스 중 하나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거실 한번 먼저 볼게요. 자, 거실 사이즈 한번 보시고요. 자, 상단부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대용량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 보시면 비디오폰 컨트롤러, 보일러, 온도 조절기, 각종 조명 스위치 이렇게 있고, 아트 월 부분에는 포세린 타일로 시공을 마감을 해놨습니다. 자, 반대편 보시면은 여기도 이제 뭐 아트 월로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아니면은 소파 자리 이렇게 놓으시면 될 것 같은데, 보통 일반적으로 타일 있는 쪽을 많이 하시니까 고객님들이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주방입니다. 자, 디귿자형 주방 나와 있고요. 자, 주방 창과 거실 창이 마주보는 창이어서 환기에 굉장히 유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조리대 겸 아일랜드 식탁, 이쪽에는 이렇게 쿡탑도 있습니다. 그래서 식사하실 때 더 이제 뭐 찌개 같은 거 계속 보온하면서 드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이제 상부 쿡탑, 이제 가스레인지랑 하이라이트 제품, 콤보 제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고객님들이 만약에 그냥 다 가스레인지 변경하고 싶다 하시면은 요거를 들춰내고 변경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싱크볼 사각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 보시면 전기밥솥 놓는 공간입니다. 자, 상단부 이제 보시고 하단부 보시면은 상부장과 하부장 수납할 수 있는 공간 굉장히 많고, 이쪽에는 양문형 냉장고 한 대 들어가는 사이즈로 나와 있습니다.
자, 이쪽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안방이고요. 안방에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거 감안해서 사이즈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침대를 놓으시면 딱 맞는 구성으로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두 번째 방입니다. 자, 여기도 이제 보시면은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와 있고요. 3m 이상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 방으로 정말 추천해 드리는 곳입니다. 근데 여기는 방 사이즈가 두 개가 다 크기 때문에 자녀가 두 분이신 분들도 각 방에 자녀분들 방으로 두셔도 될 만큼 사이즈가 잘 나와 있어요. 여기는 세 번째 방이고요. 여기도 사이즈가 정말 크게 나와 있습니다. 자, 바로 앞에 남향 테라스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자, 보통은 테라스가 일조권 때문에 북향으로 나오는데 여기는 남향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지금 햇살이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보일러를 설치해 놨고, 여기에 세탁기, 건조기, 아니면 워시타워 놓을 수 있게끔 이렇게 샤시 시공을 해 놨습니다. 자, 여기 테라스가 작은 게 아니기 때문에 바베큐 파티 같은 거 충분히 가능한 사이즈고 어닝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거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이 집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이 집이 보고 싶으신 분들 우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집산나 임부장이었습니다.